네, 잠깐. 구석에 있어요. 몰아치기. 자, 트리가드님 오속 올려놔. 오속 올려놔요. 자, 점프, 지금 점프.
Transition. One.
야, 잠깐.
Jump. Spirit.
야, 이거 원탱 해봐요. 잠깐, 원탱 해봐. 잠깐. 원탱. 너, 원탱 해봐요. 잠깐. 아니, 아, 잠깐.
Spirit.
아, 미안해요. 잠깐. 진짜, 진짜 미안해. 잠깐. 너무, 아, 나, 한, 한 타이밍 빨리 점프했나 보다. 이거 안 보이니까, 야, 마이크 되는 사람 없나? <laughs> 잠깐. 야, 슈레님! 잠깐만, 원탱이, 잠깐만. 야, 원탱 할 수 있거든?
Spirit.
슈레님. 슈레님 지금 잘 따라가면 네모. 아, 너 진짜, 진짜 미안해요. 잠- 잠깐, 미치겠다, 야. 아, 잠깐.